안녕하세요, 초콜릿입니다. 오늘은 어느 날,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은신 히어로 결맵 징글벨이죠. 징글벨. 징글벨이 크리스마스 캐럴 중에 하나잖아요. 캐럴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우선 분량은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기대하지 마세요. 맨날 봉지는 왜 잡혀가? 봉준지 봉준지. 아, 이런 기침 때문에 미치겠어요. 렉이면 안 걸려야 되는데. 참. 배그르다 그치. 아, 어? 어때? 어때? 와, 실합니까? 응, 싫어요. 아, 렉. 안 돼! 아. 크라운이 다 틀렸어. 탈탈 털림. 아, 제 시작. 응. 뭐지? 잠시만요. 자, 무슨 이유로 방금 전화가 와가지고 못했고요. 지금 마저 하고 끝내야 되거든요. 빨리. 그러니까 마저 하겠습니다. 아, 렉이. 이제 무기는 사라지니까 여기가 초반에 배그르르다 헛, 헛. 안 돼. 헛, 오크 잡기. 그쵸. 배그, 그쵸. 배틀 그라운드 하고 싶다. 헛.
응? 이거 마리오인가? 왜 갑자기 마리오 게임 하는 거 같지? 안 돼! 살려주고 싶다. 그쵸. 보상에서 5개는 당연히 나오겠지. 안 나가다. 광고도 2개다. 아, 이 렉은? 응? 크란 안 주신? 아, 3개밖에 안 주다니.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그럼 이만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크리스마스 못 보세요. 예전 이브거고요. 바뀔 수도 있으니까. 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그럼 안녕.